먹이를 찾아 산기슭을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본 일이 있는가? 짐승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다니는 산기슭의 하이에나. 나는 하이에나가 아니라 표범이고 싶다.
네로군이 들어왔네요.
네.
네로군.
지난번에도 한번 예, 들어왔던 친구는 아니군요.
어, 근데
예, 다른 친구인데.
이 친구 좀 당황했어요. 네로군이 지금 급하게 뛰어가네요.
문을 좀 열어줘야 될 텐데 공간이 많지 않거든요.
네.
네.
이게 담이 너무 높아요. 그래서 올라가긴 좀, 그러니까 문을 외야 쪽에 좀 열어줘야 아마 친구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.
사실 아까 게임 전에는 강아지가 한 마리
그러니까요. 그래서 강아지가
네.
들어왔었던 기억이 있는데요.
어디서 들어왔나 그랬더니만 문을 좀 열어줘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좀
아, 이 친구
결국 더그아웃 쪽으로
열어주세요.
당황했어요.
가겠는데 이렇게 되면 네, 더그아웃 쪽으로
네.
네, 표범 같아요, 표범.
뛰어듭니다. 빨라요, 빨라요.
네.
예.
와.
아, 이 출구를 잘 못 찾네요. 그러면서 지금 이쪽으로 일단은 사람이 많죠.
아, 네.
들어가지 못하고요. 자, 잡으려고 하는 건 쉽지 않아요.
자, 잡으면 안 돼요.
잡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어요.
네. 잡지 못합니다. 그냥 유도를 해줘야 돼요.
그렇죠. 그렇죠.
네.
그쪽으로 나가는 게 차라리 나을 수 있습니다.
네. 아, 다시 들어왔어요.
아하. 외야 쪽으로,
아, 그쪽 안 돼요.
그쪽은 높아요. 예.
<laughs>
쉽지 않죠? 예. 외야 쪽으로 데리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
아,
그렇죠. 지금은 예, 그쪽 문이 좀 열리면 좋은데.
문을 열어줘야 될 것 같은데.
네, 조금 지쳤어요. 조금 지쳤어요.
그러니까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하.
쉽지 않아요.
아이고.
쉽지 않아요.
아.
예, 결국은 어렵게 잡았네요. 예.
이 친구의 등장도 오늘 이 경기에 약간의 영향을 미치겠는데요.
네. 저희
타격의 질이 상당히 좋았었거든요.
그렇죠. 올라와서 좀, 그러니까 시즌을 뭐 계약이 좀 다 왼쪽이에요. 멀리 가는 타구 그대로 갑죠.
넘어갔어요.
넘어갔어요. 그랜드슬램.
Here's a 1-0 pitch to Yadier Molina. Molina, deep left, grand slam! The rally can